전지를 하지 않고 놔두었다가, 근데 그때 당시 조금 형상을 만들어 두었다가 이렇게 빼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계속해서 이제 나무를 보면 그 수관이나 수심 그걸 어디에 잡느냐, 그게 어려운데 저도 지금 이 나무에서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다만 가지를 많이 펼쳐 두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낮춰 내려오면 되고요. 대부분의 경우 모형 정도를 시작하면 조금 그 단축에 내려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로 주관 쪽을 끄집어 내리는 수관 쪽을. 그리고 작년 겨울에 철쭉밭에서 겨울 전지를 했네 라는 그 영상이 있었는데 그 나무 지금 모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지가 이제 일찍 내놓으니까 새순들이 일찌감치 나왔네요. 그리고 수형도 괜찮고요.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정도면 완전히 그 가을 되면 다북 차버리는, 지금 전지하는 정도가 마치 맞고요. 겨울 전지하면 좀 새순이 빨리 자라서 따북 차니까 또 손질해야 하는 수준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모습 보기에는 뭐 잔순 나오니까 새순 나오니까 이쁘장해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일단 연엄 전지를 한번 하겠는데요. 시야가 우선 확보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가지 쓸데없는 걸 먼저 좀 빼고요. 지금 어쨌든 오른쪽 있고 왼쪽 이렇게 좀 펼쳐둔 것 같은데 왼쪽에서 안 되는 거, 지금 여기를 써먹냐는 별개 문제로 얘가 필요 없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이 앞쪽이 안 보이는데요. 지금 여기 <clears throat> 요거 때문에 그렇죠. 여기 지금 여기 얌전한 이쁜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예, 지금 이렇게 하니까 차분해 보이고, 또 마찬가지로 우선 시야 확보가 더 중요합니다. 안 보이고 있어요. 얘는 여기네. 네, 그러면 이쪽이 조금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 지금 이 가지 출신이 이런데요. 여기까지.
지금 이 가지는 출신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방향이 이쪽으로 간 가지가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를 먼저 빼주고요. 제가 지금 한 손에 쩌기 때문에 밑에 철쭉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있는데요. 일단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쪽은 얘를 어떻게 하냐는 별개 문제로, 얘를 별개 문제로 오른쪽 이 가지를 먼저 정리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얘도 필요 없죠. 여기 얘는 얘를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할 때 상당히 좋은 가지로 보여서 일단 펼치는 형태로 빼고요. 그런 정도로 하고, 우선 그 다음에 얘가 중심까지 선까지 딴진다 하더라도 얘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일단 여기 쪽도 조금 단축을 했습니다. 얘는 지금 아직 판단이 안 서니까 뒤에 보기로 하고요. 오른쪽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을 펼친다고 보고 가정을 하고, 우선 여기 또 여기도 펼친다, 저 가지까지 펼친다 해놓고 가정을 하고 그렇게 빼고 나갑니다. 그렇게 빼놓은 상태 모습은 이런 정도고요. 여기가 굉장히 칙칙해졌는데 지금 여기서 얘가 문제가 아니고 얘 쪽인 것 같습니다. 시끄러운 건. 어메. 이게 지금 거기에 남고 이쪽으로 펼쳐놔야 하는, 얘를 자르려고 했는데 가위가 빨라갔습니다. 일단 이렇게 통째로 빼버리. 그러면 왼쪽 가지에서 얘까지는 빼고, 그렇지 않으면 얘를 써먹으려면 얘를 유인해야 하니까요. 얘를 빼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여기, 자, 지금 이렇게 왼쪽 모습을 기본을 이렇게 잡아줬고요. 끝 단축은 마지막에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왼쪽에 나가 있는 것은 수관까지 전부 수심까지 정해진 상태에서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손질하기만 해두고, 맞지 않는다면 단축해서 잘라 들어오고. 자, 지금 여기가 안 보이는 상태인데요. 자, 머리 형태를 어떻게든 저리 올라갈 수는 없고 올라갈 의미도 없죠. 여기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안 갔을 텐데, 자, 이제 머리를 찾아내야 합니다. 자, 이게 소용이 없고, 예, 여기까지 우선은 안 보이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 머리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선 가지는 의미가 없을 것이고요. 자, 여기 지금 요거. 그 다음에 여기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래 이 방향으로 간 뒤도 이미 가지가 있고 이쪽으로 나올 수 없고 존재한다면 작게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시야가 트였죠. 자, 오른쪽 이제 이 높은 가지, 경우에 따라서는 얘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빼기 전에 어떤 식으로 결정을 하든 간에 먼저 정리를 해 두고요. 다음에 여기 뒤쪽에서 튀어 올라간 것 같은데 지금 이 가지입니다. 그래도 가지 하나 잘라 끈들었네. 그러면 얘가 모습이 안 맞죠? 우선 멀리 눈돌림을 당하니까요, 얘들한테. 여기까지 하고 얘는 저쪽으로 빠져야 하는 게 보이죠? 자, 그런 마음으로 오고 오른쪽으로 또 돌아왔습니다. 아까 볼 때 이쪽으로 펼쳐지는, 자, 요거 요거.
네, 일단은 이 여기 부분은 조금 맞춰뒀습니다. 자, 가는 길에 여기까지 뭐 나올 일은 뭐 거의 없으니까 빼고, 지금 이 가지 정리를 해야 하는데 이 방향에서 안 보이니까 뒤로 돌아갔습니다. 자, 안에 너무 붙은 쪽 빼고, 가지도 이쁘지도 않네요. 이렇게 생겨갖고. 네, 일단은 게 뭐 이쁘지 않으니까 거의 뺄 것 같은데, 빼더라도 뒤에 그런 선택은, 강한 선택은 뒤에 하는 거고요. 일단은 이 가지에서 조금 더 정돈. 자, 이제 수심 쪽으로, 수관 쪽으로 왔습니다. 자꾸 그 부분으로 접근을 하는데요. 어느 방향에서 잘 안 보이네. 어디에서 보일까? 예. 여기가 여기네요. 자, 여기에서 요거 가운데를 먼저 빼고요. 어우, 큰 가지요. 네, 지금 현재 이렇게 빼놨습니다. 이렇게 빼놓으니까 이제 시원해졌는데, 지금 뒤쪽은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얘가 서면 얘를 빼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걔를 빼도 되는. 지금 여기서는 이제 도관의 든지처럼 되었죠? 여기 얘를 세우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거의 경쟁이 됐는데요. 지금 둘 중에 하나가 빠져야 하는데 어느 게 더 낫습니까? 이게. 네, 여기서 보면 얘가 있기 때문에 얘가 빠지는 걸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함으로써 일단 그 나무 형태 좀 비슷한 걸 해놨고요. 그러면 거꾸로 이제 머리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정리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머리 이것도 소용이 없고요. 머리에서 내려오는 식으로 얘도 필요 없고, 자, 이 부분은 거기 이쪽이 머리니까, 자, 여기 내부는 청소를 하고 바깥은 빠져나간 것은 맞춰서 안쪽으로 붙여주고요. 이제 여기 순들이 빠져나간 걸로 보이니까 조금 순지르게 하고, 다시 지금 이 철쭉 때문에 곤약스러 죽겠는데 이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한번 더 돌겠습니다. 여기서 튀어나온 게 보이죠? 솔방울을 대고 지금 이 방향에서 보면 얘가 철사 없이 하는 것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이쪽으로 제껴놓고, 얘가 5분까지 놓고요. 네, 이렇게 하고요. 또 오른쪽으로 더 돌아가서, 야, 이런 순들은 의미가 없는 거니까 자, 지금 여기서 보기에 이제 이 모습이 이런 정도인데요. 지금 이런 정도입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봐야 합니다. 볼 때는요. 그러면 요거 튀어나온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네, 이런 정도. 그러면 가지가 지금 뭔가 시끄러운데 조금 남겨둔다 하고, 자, 이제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청소가 안 되니까 이제는, 그래서 이제 이런 전지가 그냥 탁감만 다루는 전지하고 달라서 청소도 이렇게 깨끗하게 하고 가지 하나 하나 쳐다보는데 나무가 상당히 더 예뻐야 맞겠죠. 자, 지금 이런 모습 이렇게 합니다. 순의 길이가 어쩌냐 이런 것도 수형 쪽에서 본다면 뭐 별로 의미 없는 얘기가 아니고요. 튀어나오면 자르고 뭐 어떻게 펼치고 싶은 데는 길게 빼주고 뭐 그렇게 봐야 더 맞습니다. 자, 지금 요 왼쪽은 웬만하고요. 오른쪽이 지금 이게 멋을 내라고 조금 제가 많이 빼둔 것 같은데, 지금 거리 넘어가서 이 중심을 넘어간 것은 결과적으로 안 된다는 걸 느끼긴 한데 거기가 바드러우니까 그렇게 놔뒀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아까우니까 여기까지만 자르고요. 그리고 지금 안에 이거보단 뒤쪽을 잘랐어야 맞겠네. 그럼 이제 여기까지, 지금 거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했고요. 청소 좀 또 청소하는 일이 자꾸 나오네. 이게 한 손 카메라를 들었더니 손이 자유롭질 않아서, 예, 지금 또 이렇게 하고, 네, 그러면 여기가 튀어나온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펼쳐진 모습에서 얘가 정입니다. 이제 펼쳐놨고요. 안 이쁜 줄 알았더니 그 가지 괜찮네요. 지금 이 가지 여기가 안 이쁜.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거의 다 왔고 이제 여기까지 이런 부분 다 왔고요. 수간부 또 청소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그 가지에서 아랫잎 쪽은 완전히 소용이 없다고 보시고, 어느 가지에서든지 아랫잎 쪽은 처지잖아요. 보통 늙으면 그것까지 겸해서 아랫잎 쪽은 무조건 청소하고 그렇게 합니다. 자, 지금 이런 정도 청소까지 거반 다 왔는데요. 지금 요거 하나 여기 하고, 예. 자, 지금 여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나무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모습만 살짝 어디 좀 안 맞는 거, 예. 그 다음에 얘는 안쪽까지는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얘는 처져서 안 되네. 그 다음에 얘는 찍찍하니까 뭔가를 빼줘야 하는데 여기입니다. 요거 지금 이 가지는 여기가 공간이 있은 게 되는데 얘는 이걸로 넘어오기 때문에 얘를 빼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또 찍찍하죠? 조금. 자, 여기까지 했고, 이 수심부는 조금 자란 뒤에, 얼마 뒤에, 한 달 정도 뒤에 한번 지금 여기 이렇게 삐죽삐죽 긴데요. 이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대로 지금 자를 수는 있는데요. 자르면 어떤 일이냐면 지금 요즘 병에 뭐 응애 깍지 이렇게 하는데 혹시 타고 들어가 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강해진 뒤에 여기는 정리해주면 한번 수관만 나무 끝만 하는 거니까요. 그거는 조금 뭐 지금 모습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그러니까 이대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이런 정도로 했고요. 오늘 전지에서는 지금 이 정도로 해뒀는데 실은 정확하게 더 들어가면 뒤에 가면 조금 여기 이 정도까지 단축하고요. 여기도 이제 뒤에 가면 여기 단축하는 거, 그런 정도는 보입니다. 일단은 오늘 전지는 이런 정도로. 그리고요, 어떤 게 있냐 하면 뒤에 가면 아마 여기를 낮춰 내려오는 요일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이 나무에서 정도는 이런 정도로 하고요. 이 정도 전지에 두면 저기 이 7월 중순 정도 되면 따북 찬다. 완전히 완전히 차는데요. 그때 한번 또 조금 모양을 봐주는, 아직 모양이 정확하게 끝나지 않은 나무라서 선택지를 좀 남겨놓은, 그러면서 그런대로 현재 모습도 나쁘지 않게 그렇게 정리를 해 봤습니다. 지금 일단은 많은 후보지든지 저렇게 좀 하면서 모양 안에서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더 좋은 모습이 있으면 좀 굵은 가지를 빼거나 그렇게 함으로써 또 모양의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 이 부분이 상당히 예쁘게 형성되어 있고 뒤쪽은 이렇게 잘 펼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개작이라고 할까요? 뭐 그런 걸 할 수도 있고, 지금 이 나무에서 보면 특히 이 나무 빼고 이 가지 빼고 저 수심을 저쪽으로 높게 잡아주긴 줄 수는 있겠고요. 또 그래서 조금 변신도 가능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내부에 저기 좀 장가지가 잘 형성된 그런 나무가 되었습니다.